함께 나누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로 오 절의 말씀입니다. 구약 팔백구십팔 면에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오 편 일 절로 오 절의 말씀, 백이십오 편 일 절로 오 절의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시온산이 흔들리지 아니하고 영원히 있음 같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과 같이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까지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서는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들로 하여금 죄악에 손을 대지 아니하게 함이로다. 여호와의 성전자들과 마음이 <clears throat> 자기의 굳은 길로 치우치는 자들을 여호와께서 죄를 범하는 자들과 함께 다니지 아니하시리노니 이스라엘에게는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네, 반갑습니다. 대림절 첫째 주일, 주일 오후 예배 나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어, 진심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주위에 있는 분들과 함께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나오셨습니다. 네, 주 안에서 평안하십시오. 주님과 동행하십시오. 어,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오늘은 십이월 첫째 주일이기도 하고 십이월 첫째 날이기도 하고 또 대림절 첫 번째 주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달을 보내실 때 특별히 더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우리를 향한 그 사랑하심을 묵상하시면서 기억하시면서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오늘 나누실 말씀은 시편 백이십오 편에 있는 말씀입니다. 시편 백이십오 편의 말씀은 총 다섯 절로 함께 읽으셨듯이 다섯 절로 이루어져 있는데 두 부분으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일 절과 이 절 그리고 삼 절과 오 절이 되는 두 부분으로 나눠서 우리가 그 메시지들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른 시편들은 조금 복잡하거나 어렵거나 좀 그런 부분들이 있는데 이 편, 이 시편 백이십오 편은 참 고맙게도 두 부분으로 나눠지는 부분이 분명하게 구별되는 그런 어, 구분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산이라고 하는 이미지, 이미지가 굉장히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삼 절부터 오 절에 있는 말씀은 악인과 의인으로 이렇게 비교가 되는 그런 상반되는 이미지를 가지고 이 시편 백이십오 편의 시인은 어떤 한 가지의 목소리를 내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 산과 또 악인과 의인이라고 하는 이 두 가지의 이미지를 통해서 이 시편의 시인은 한 가지의 메시지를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어, 먼저 일 절과 이 절에서 나타나는 산이라는 이런 단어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누차 말씀드리다시피 시편 백이십 편, 백이십 편부터 백삼십사 편은 순례 시편이라고 불립니다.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라는 그 표제가 붙어있는 그런 시편의 모음집인데, 어, 이 시편들은 아마도 성전을 향해서 갈 때, 예루살렘을 향해서 갈 때 고백을 했거나 불렀거나 그런 상황 가운데 있을 때 고백되었던 그런 내용들이 기록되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편 백이십오 편의 시인도 어쩌면 시온산을 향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어가고 있는 길 가운데, 그 여정 가운데 산속을 걷고 있어, 있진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일 절과 이 절에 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니면 이 시인의 눈앞에는 이미 저 멀리에서 시온산이 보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목적지인 예루살렘이 있는 그곳 시온산이 눈에 보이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어, 성경에서 보면, 어, 몇 가지 표현들로 이제 시적인 표현이기도 하고 실제적인 표현이기도 하고 공통된 어떤 하나의 도시, 그러니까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그 도시를 표현한 여러 가지 표현 방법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 시온산 또는 시온성이라는 표현이 있습니다. 찬송가에도 시온성과 같은 교회라는 그런 표, 표현이 있듯이, 어, 이 예루살렘을 표현할 때 그 주위에 두르고 있는 시온산을 예루살렘을 대신해서 표현하기도 합니다. 말씀드린 것처럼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도시는, 이스라엘의 수도인 이 도-, 도시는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습니다. 그 산을 시온산이라고 부릅니다. 이 시온산 또 예루살렘 성은, 어, 사-, 사무엘하를 보면 다윗이 먼저 정복을 하였고요. 그 정복한 그 땅에, 어, 수도로 성읍을 삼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아들인 솔로몬이 성전을 지은 곳이 또한 이곳입니다. 그래서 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곳은 굉장히 특별한 의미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시인을 비롯한, 음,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 시온산이라고 하는 표현 또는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표현은 두 가지의 강한 어떤 인식을 남기게 됩니다. 첫 번째는 이 예루살렘이라고 하는 성은 우리 본문에서 나왔듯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굉장히 난공불락의 요새와 같은 곳이라, 곳으로 여겨졌다고 합니다. 실제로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도 이 예루살렘을 함락하는 것이 굉장히 쉽지 않았다고 할 정도로 굉장히 천엄의 요새, 또 자연적으로, 어, 적들이 침범하기 어려운 그런 난공불락의 요새가 예루살렘이었다고 합니다. 또 하나는 방금 말씀드린 솔로몬이 이곳에 성전을 지었고 하나님의 영이 그곳에 임재하셨다고 믿기 때문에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 유대인들이 절기가 되었을 때 이곳을 향하여서 하나님을 만나러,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해서 걸어갔던 것들을 저희가 성경을 통해서 또 말씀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인을 비롯해서 많은 유대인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예루살렘이라고 하면 방금 말씀드렸던 두 가지의 이미지, 정말 난공불락의 요새, 절대 쓰러지지 않는 영원히 견고한 성읍, 성읍이라는 그런 생각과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도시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성경의 많은 부분들을 보면 그런 자부심과 그런 어, 굳건한 어떤 믿음을 가지고 신뢰를 가지고 예루살렘 성을 찬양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고백하는 그런 부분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실제로는 이 흔들리지 않고 굳건할 것 같았던 이 예루살렘 성이 바벨론에 의해서 함락되는 사건이 결국은 일어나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은 죄로 인해서 예루살렘 성이 함락이 되고 맙니다. 예루살렘 성이 무너진 다음에 또 거룩한 하나님의 도시가 이방 민족들로 인해서 침범, 침범을 당한 이후에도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 가운데에서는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성읍에 대한 그런 이미지들, 그런 그리움들이 많이 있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본문의 이 시인은 그 예루살렘 성전, 굳건하게 믿었던 하나님의 임재가 있다고 믿는 그 성읍, 변하지 않고 영원히 있을 것 같은 거룩한 도시 예루살렘 성을 향하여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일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여기서 의지하다라는 단어는 히브리어로 바타흐라는 단어를 사용하는데 이, 이 단어, 이 동사에는 신뢰와 의존이라는 뜻을 동시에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여호와를 의지한다는 것은 여호와를 신뢰한다는 것이기도 한 동시에 여호와를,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존한다는 뜻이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저 멀리 보이는 시온산을 향해서, 예루살렘을 향해서 걸어갈 때에 그 땅이 영원히 변하지 않을 굳건한 도시임을 믿으며 걸어가고 있을 것입니다. 그 사람의 생각 속에는, 마음 가운데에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임할 거룩한 도시임을 믿으며 걸어가고 있을 것입니다. 예루살렘 성이 산으로 둘러싸여 있는 이 예루살렘 성이 정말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주신 것처럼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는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을 경험케 해주는 그런 도시로 생각하며 걸음을 걸어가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 걸음 가운데에서 분명 이 시인은 그 예루살렘 성과 같은 산으로 둘러싸여져 있는 그 도시와 같은 어떤 정체성을, 그런 마음을 자신도, 자신도 동일하게 느끼고 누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고백으로 시인은 오늘 이 시편의 표현들을, 기록들을 했으리라고 느껴지고 있습니다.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인은 그 성을 향해서 걸어가면서, 그 성을 향해서 걸어가면서 자신도 또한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하나님만을 의존하는 예루살렘 성과 같은 산으로 둘러싸여서 흔들리지 않는 성과 같은 그런 믿음으로 걸어나가고 있습니다. 저는 청소년부 사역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청소년부에 있는, 청소년기에 있는 중학생, 고등학교, 고등학생 아이들에게 어, 좀 중요한 몇 가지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할 때가 있습니다.
어, 물론 자녀들을 키워보셨고 또 이 중에는 이제 손주뻘 되시는 자녀들이, 우리 손자 손녀들이 청소년기의 시절을 보내고 있는 그런 우리 성도님들도 계시겠지만, 이때 중요한 여러 가지 것들 중에 특별히 중요한 한 가지는 정체성이란 것들을 발견해야 되는 시기라는 겁니다. 그래서 아이들에게 이 정체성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해줄 때, 어, 좀 쉽게 이야기하기 위해서, 어, 나의 정체가 무엇인지 아는 게 정체성이라고 이야기하곤 합니다. 어, 다시 말해서 나의 존재가, 어, 존재란 말도 되게 어렵잖아요. 그래서 나의 존재가 내가 살아가고 내가 존재하고 이렇게, 어, 나로서, 뭐 저로 치자면 최윤철로서 이렇게 살아가는 그 존재의 이유, 뭐 조건, 그런 것들이 무엇인지를 바로 알기 위해서는 나의 정체가 무엇인지, 내가 누구인지를 알아야 된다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아이들에게 그런 이야기들을 해줄 때, 어, 그 청소년기 시절에 자신을 제대로 마주하고 나의 정체가 무엇인지, 내가 어떤 존재인지, 나의 존재의 근원이, 나의 존재의 이유가 무엇인지를 한번 생각해보고 마주해보고 그거를 바르게 알아간다면 앞으로 어른이라고 불리는, 성인이라고 불리는 그 나이가 되었을 때, 그 상황이 되었을 때 좀 더 주도적으로 또 하나님의 선하신 뜻들을 알아서 자기 중심적으로 잘 살아갈 수 있을 거라고 그렇게 이야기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시인은 자기 자신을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라고 스스로 밝히고, 밝히고 있습니다. 여, 이 시인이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라고 이야기할 때 이 시인의 머릿속에는 산과 같은, 다른 산도 아닌 시온 산과 같은, 예루살렘 성과 같은 그런 자신의 정체성을 가지고 자신의 존재의 근거를 찾아서 걸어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자신은 하나님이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를 바라고 또 영원히 변하지 않을 예루살렘 성과 같은 하나님께 신뢰를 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의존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서 살아가겠노라고 하는 고백을, 아니면 그 성과 같이 일치, 동일시키는 그런 마음들로 순례의 여정을 걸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어, 우리에게는 성전이 있진 않지만 우리도, 어, 우리가 이 교회를 찾을 때, 하나님의 전을 찾을 때마다 이 시인이 발걸음을 내디디며 고백하는 것처럼 이곳에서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이곳에서 만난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의존하는 그런 믿음이, 믿음의 사람이 되겠노라고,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만 바라보겠노라고 고백하며 나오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 삼 절과 오 절의 말씀을 이어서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삼 절과 오 절의 말씀을 보면 악인과 의인이라고 하는 두 어떤 대비, 대비가 되는 이미지들을, 어, 이야기하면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삼 절과 오 절의 말씀을 조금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스라엘 민족이 가지고 있는 어떤 특별한 하나의 개념에 대해서 우리가 미리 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어, 바로 땅에 대한 개념인데요.
어, 이스라엘 민족에게 있어서 땅이라고 하는 개념은 좀 다른 사람, 다른 민족과 다른 독특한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이스라엘 민족은 어, 가나안에 정착한 이후에 여호수아서를 보면 가나안에 정착했을 때 지파별로 땅을 분배, 분배받는 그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그 지파별로 땅을 분배하였고 그 땅의 소유에 대해서는, 원래적인 소유에 대해서는 사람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있다고 그렇게 가르칩니다. 그래서 어, 땅이 분배하기 이전에 레위기서 이십오 장을 보면 특별히 토지에 대해서, 땅에 대해서 하나님이 생각하시는 바들이 분명하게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단적인 예를 들자면 어, 레위기 이십오 장에 보면 희년이라는 제도가 나옵니다. 이 희년이란 제도는 어, 희년이 되었을 때, 오십 년이 되었을 때 토지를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라고 하는 그런 명령이고 그런 법입니다. 저희가 인간적인 생각과 상식으로는 내 땅인데 내가 돈을 주고 내가 받은, 내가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땅인데 내가 어떤 형편에 있어서 그 땅을 만약에 팔았다고 생각을 해보십시오. 그 땅을 팔았지만 희년이 되면 그 땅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땅을 판 사람의 입장이라면 굉장히 기분 좋은 일이겠지만 만약에 그 땅을 산 사람의 입장이라면 굉장히 곤란하고 굉장히 당황스럽지 않겠습니까? 아, 뭐 땅에 대한 그런 자유함들이 있으셔서 네, 괜찮으신지 모르겠는데 제가 설교를 준비하면서 생각하기에는 참 독특한 그런 땅에 대한 개념을 가지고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어, 이스라엘 민족은 이 레위기에서 밝혀진 것처럼 토지에 대한 소유가 영원히 하나님께 있다고 고백하기 때문에 자기의 소유권을 주장할 수 없기 때문에 처음에 정착했을 때 그 땅에 대한 소유권도 지파별로 또 가문별로 가족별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일일이 분배해서 주셨기 때문에 그 땅은 그 땅의 원래 주인은 하나님이고 자기는 잠시 그 땅을 소유한다고 생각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땅에 대한 개념이 우리와 사뭇 다른 것입니다. 그 개념을 알고 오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삼 절을 보면 어, 악인들의 규가 의인들의 땅에, 땅에서 권세를 부리지 못한다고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 실제로 이 말씀에 대한 해석을 했을 때 여러 학자들이 이 악인들의 규라는 표현을 이방 민족들이 이스라엘 민족을 또 이스라엘 땅을 정복했을 때 이방 민족들이 다스렸던 그 시절로 설명하곤 합니다. 그래서, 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앗수르나 또 그 다음에 바벨론이나 또 헬라나 로마 제국과 같은 페르시아 제국과 같은 여러 민족들이 이스라엘 땅을 실제로 다스렸고 정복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많은 시간 동안 굉장히 고통 가운데 어려운 시간들을 보냈던 것들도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 고통에 대한 깊이들을, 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일제의 삼십오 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렇게 식민지로 지냈던 것들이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더 잘 공감이 되고 이해가 되는 부분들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은, 어, 삼십오 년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은 시간을 오랜 시간을 여러 민족, 여러 이방 민족들에 의해서 지배받고 그들의 통치를 당했던 그런 역사들, 아픈 역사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들에게는 땅에 대한 개념이, 땅에 대한 소유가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민족, 자신의 나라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원래는 영원히 그 땅을 다스릴 이가 하나님이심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그런 법, 그런 개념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언젠가는 이 악인들의 규, 악인들의 다스림이, 악인들의 지배가 하나님으로부터 끝날 것이라는 믿음을 가지고 살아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삼 절과 사 절, 오 절에 이어지는 그 내용들을 보았을 때 악인들은 하나님, 하나님, 의인들과 함께하지 못하고 그 의인들은 하나님께 속한 백성들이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원하시기 때문에 함께하게 못하시기 때문에 악인들은 결국 의인들의 땅에서 서지 못하고 그 권세를 누리지 못할 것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 절의 말미에서는 이스라엘 민족에게 평강을 기원하는 그런 말씀으로 마무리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마치 이 하나님의 땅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과 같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시편 백이십오 편의 시인은 일, 이 절의 산이라는 이미지와 또 삼 절과 오 절에 이어지는 악인과 의인이라는 이 대비되는 이미지를 통해서 한 가지 분명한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여호와를 의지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나라에 속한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땅에 거주하는 하나님 나라의 주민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만을 신뢰하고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자는 때로는 악인들이 자기들을 다스리고 고난 가운데, 핍박, 핍박 가운데, 어려움 가운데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에는, 결국에는 그 일시적인 시간들, 일시적인 지배들, 일시적인 어려운 순간들이 지나면 마지막에는 하나님이 영원히 주, 영원한 주인이 되어주시고 평강을 허락하신다고 믿는 믿음의 고백들로 오늘 시편의 시인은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갈 때에, 많은 믿음의 삶들을 살아갈 때에 우리의 인생 가운데에도 많은 어려움들이 닥쳐옵니다. 때로는 고난이, 때로는 시련이, 때로는 알 수 없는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나서 우리로 하여금 굉장히 힘들고 어렵게 만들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런 순간들 가운데 때로는 우리는, 때로는 우리가 하나님이 없다 여겨질 정도로 하나님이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고 하나님께서 나의 형통과 나의 잘됨을 바라시지 않는구나라는 생각이 들 때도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오늘 시편의 시인의 고백과 같이 믿음으로 고백을 한다면 정말 하나님을 믿는, 믿고 의지하는 자는 저 흔들리지 않고 견고한 성읍과 같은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거룩한 도시와 같은 예루살렘이 예루살렘과 같은 믿음의 사람이 되기를 구원, 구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땅이 때로는 잠시는 악인들의, 악인들에 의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는 악인들에 의해서 지배받을지라도 결국에는 그 땅의 원래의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몰아내시고 그 어려움의 순간, 고난의 순간들을 몰아내신 이후에 참된 평강을, 참된 평화와 샬롬을 허락하신다는 것을 믿으며 그 순간들을 이겨나가고 견디어 나갈 것입니다. 오늘은 대림절 첫 번째 주일입니다. 오늘부터 해서 사 주간의 대림절 기간을 보낼 겁니다. 대림절이라고 하는 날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억하고 기념하며 소망을 품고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그런 기간입니다. 우리는 이 대림절 기간을 보내면서 예수님이 이 땅에 무엇 때문에 오셨는지 다시 한번 생각하는 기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그 시간들을 예수님이 이 땅, 이 땅, 이 땅에 무엇 때문에 오셨는지를 생각하면서 나를 사랑하셨다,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그 예수님의 마음을 우리가 한번 헤아려 보는 시간들로 보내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시인과 시인의 고백과 같이 또 예수님이 오셨다는 그 사실을 기억하는 것 같이 바로 오늘 이 시간에 어려움의 순간, 고난의 순간이 있어서 너무나 이해되지 않는 순간들, 그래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지 않고 나의 기도를 들어주시지 않는다고 이야기, 이야기하고 생각할 정도로 힘겨운 시간을 보낸다 할지라도 때로는 그 순간들이 너무나 힘에 겨워서 하나님을 생각할 겨를이, 하나님을 느낄 겨를이, 기도할 겨를조차 없을 그런 시간이라 할지라도 우리 마음 가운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다는 그 사실을 분명히 기억한다면 오늘 시편의 시인처럼 저 멀리 보이는 시온산이, 시온성이 흔들리지 않는 산과 같이 굳건히 있는 그 예루살렘 성이 그곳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신뢰와 하나님을 의존하는 그 믿음으로 그 순간들을 이겨나갈 것을 믿는 믿음으로 나간다면 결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의 모든 고난과 어려움들을 해결해 주시고 하나님의 선한 뜻들을 나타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결코 자신을 의지하는 사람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결코 자신의 백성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자기의 땅에 살아가는 자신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에 살아가는 자신의 백성들을 외면하지 않으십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고 오늘 시편의 시인이 고백했던 것처럼 그리고 예수께서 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분명히 아는 그 믿음으로 오늘 하루도 그리고 대림절 기간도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신뢰하는 그런 믿음의 백성, 믿음의 자녀로 살아가시는 저와 대성의 모든 가족들이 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이 대림절 기간을 그렇게 보내기를 소망하는 마음으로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찬양을 함께 고백하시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구원이, 나의 구원이 그에게서 나는 나의 영혼아 잠잠히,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 다시 한번 찬양하겠습니다. 나의 영혼이 잠잠히, 나의 영혼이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며 나의 영혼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영혼아 잠잠히, 나의 영혼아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 나의 소망이, 나의 소망이 저에게서 나는 도다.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오직 주만이, 오직 주만이 나의 반석, 나의 구원이시니 오직 주만이 나의 산성, 내가 요동치 아니하리. 우리 시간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내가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나라에 거하는 믿음의 백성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대림절 기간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억하며 묵상하며 영원히 하나님만 의지하는 하나님께 소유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해주시옵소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만 바라보며 하나님만 의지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에게 정말 예루살렘 성읍과 같이 시온산과 같이 흔들리지 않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하나님, 우리가 그 믿음으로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도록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장하여 주시옵시며 우리가 어떤 상황 가운데서라도 어떤 고난과 핍박 가운데서라도 하나님만 바라며 하나님만 의지하는 믿음의 백성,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때로는 때로는 어려움 가운데 고난 가운데 살아간다 할지라도 그 시간은 순간일 뿐이요 마침내는 마침내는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셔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으로 참된 평화를 누리며 살아가게 하심을 믿사옵나니 하나님, 그 믿음으로 이 대림절 기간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하심을 기억하며 이 기간 깊이 묵상하며 주님과 동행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의 연약하고 우리의 무지함을 주장하여 주시옵시며 붙들어 주시옵시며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바라보며 살아가는 믿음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는 때로 믿음이 연약하여져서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느끼지 못하고 믿음으로 고백하지 못할 때가 있음을 또한 고백을 드립니다. 하지만 오늘 주신 말씀처럼 여호와를 의지한 자를 외면하지 아니하시는 하나님께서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를 흔들리지 않은 산과 같이 예루살렘 성과 같이 굳건히 지키신다, 지키신다 약속하신 것처럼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만을 바라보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고난과 핍박이 있을지라도 어려움의 순간과 슬픔의 순간, 아픔의 순간들이 있다 할지라도 그 순간이 지나간 이후에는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서 참된 평화와 위로를 허락하심을 믿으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그 믿음으로, 그 소망으로 이 대림절 기간을 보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더욱 깊이 묵상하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예수님과 동행할 수 있는 대림절 기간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